안녕하세요. 신안성부동산 대표 공인중개사 우종성입니다. 이번 강의는 저번 강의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기획부동산 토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획부동산은요, 안성에도 이미 침투를 해서 분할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 현재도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기획부동산에 대해서는 각종 언론 매체에서 많이 다루었고 많이 회자됐고 많은 문제점을 남기고 많이 언론지상에서 떠돌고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현장 중개업자가 보고 듣고 느낀 것 그리고 겪은 것을 토대로 연구를 중심으로 실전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기획부동산이라는 것은 뭐 글자 그대로 어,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토지를 그냥 분할하는 것, 지분을 쪼개는 것, 뭐 이런 정도만 알고 있죠. 예. 그래서 저들 안성에도 기획부동산이 들어올 수밖에 없는 이유, 자, 한번 보세요. 여기는, 여기는 안성 맞춤 아이씨가 공사 중입니다. 여기는 안성종합운동장이고 여기는 농림지역이에요. 농림지역이니까 여기에 땅을 사기 어렵죠. 그러니까 또 한번 보세요. 금광호수 주변은 전부 다 농업보호구역의 농림지역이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러니까 안성종합운동장의 자연녹지는 요 부분이에요. 요 부분. 요 부분을 취득해야 되는 것인데, 기획부동산은 요즘은 옛날과 달리 저 산골짜기에 토지를 임야를 분할해서 하는 것보다는 도심 속으로 침투해서 도심 속에 확실한 호재가 있는 지역을 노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요, 실질적으로도 이 인근의 기획으로 토지가 판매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의 토지 분할 방식은 전통적으로 지분 등기가 있고요. 요 근래에 와서는 독립등기, 개별 등기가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그러면은 법적인 의미인데, 토지를 가지고 분할해서 나누어서 쪼개서 파는데, 지분 등기라는 것은 여기 땅이 전체 삼천 평이라 그랬으면 그 중에 백 평 홍길동, 또 삼천 평 중에서 백 평 김갑순, 또 삼천 평 중에서 백 평 김순자, 이런 식으로 지분을 나누는데, 중요한 것은 여기에 필지가 지번이 하나입니다. 한 지번에 여러 명이 등기가 되는 거죠. 즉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은 삼천 다시 일 번이라는 지번에 수십 명이 고구마 줄기처럼 등재가 돼 있어요. 지분 등기, 지분 등기입니다. 지분 등기고, 그에 반해서 이런 부분이 소비자가 싫어하니까 기획부동산에는 압니다. 어떤 형태로든 간에 독립등기, 개별 등기를 해줍니다. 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독립등기, 개별 등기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한 지번에 백 평, 이천 다시 일 번 백 평, 홍길동, 이천 다시 이 번 김갑순, 이천 다시 삼 번 김순자, 이렇게 각 지번에, 각 지번에 개별 등기를 해줍니다. 내 땅에 족보를 올려주는 거죠. 한 필지에 한 명씩, 쉽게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어, 나 이거 지분 등기 아니야. 공유물 분할하는 지분 등기가 아니고 내는 개별적으로 독, 독립적으로 독단적으로 등기를 했어. 이천 다시 일 번 백 평 떼면은 등기부등본에 홍길동이라고 나와요. 그러니까 좋아. 예, 맞습니다. 독립등기, 개별등기인데, 자, 그러면 독립등기나 지분등기나 문제점은, 자, 먼저 지분등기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지분등기는 그랬잖아요. 한 몸통이라 그랬죠. 그래서 여기에 스티커를 붙여서 여기에 홍길동 백 평 해서 팔았어요. 근데 현장을 가보니까, 현황을 가보니까 허벌판이에요. 망망대해요. 지분등기의 맹점이 내 땅이 여긴지 여긴지 지분이 어딘지 위치가 정해지지 않았어요. 가분할도 임시가짜, 거짓가짜입니다. 그림 그려놓고 너 땅 이거 사라, 이거 사라. 뭐 여기는 뭐 연예인이 샀다, 연예인이 샀다. 주로 금요일 많이 하죠. 왜냐하면 토요일, 일요일 휴무니까. 공적인 자료 같은 거 확인하기가 시간이 걸리니까. 자, 그래서 지분 등기의 맹점은 그거고, 그러면 독립등기를 했는데요. 독립등기를 좋아요. 개별 등기를 했어요. 이천 다시 일 번 백 번, 백 평 홍길동 위치가 정해졌습니다. 백 평. 이천 다시 일 번 백 평 여기입니다. 위치 자체는 여기입니다. 토지가 분할됐어요. 토지 대장을 보면은 분필해서 등기를 했기 때문에 토지 대장이 있습니다. 그러나 위치는 정해져 있지만은, 자, 여기 임야인데 여기 기초 토목을 택지를 다져야 되고 오폐수 묻어야 되고 도로 내야 되는데 누가 하냐고, 누가요? 그래서 독립등기나 지분등기나 마찬가지로 현황은 아무것도 할 수가, 합의가 안 되면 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에요. 법적인 의미도 있고요. 일반인들은 이 등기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런 것은 전문가와 상의를 해서 취득을 하시는 게 좋고요. 가급적인 피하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한 등기부 등본에 한 족보에 수십 명, 수백 명이 고구마 줄기처럼 등재된 걸 말하고, 개별 등기는 단일 필지에 예를 들어서 일, 뭐 백 번, 백 번이다 그러면 백 번에 홍길동이다. 홍길동 혼자만 등기된 거. 물론 뭐 복수로 등기할 수 있죠. 난 마누라하고 같이 살겠다, 김갑순이하고 그러면은 백 번지에 홍길동, 김갑순 이렇게 등기되는 거고, 거기에는 족보가 하나로 등본에 등재된 걸 말합니다. 자, 그러면 지분 등기의 문제점 앞에 설명했습니다. 자기 땅의 위치 알 수가 없어요. 가분할도 했기 때문에. 자, 이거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자기 땅의 위치를 분할할 수가 없고요. 그럼 어떻게 해요? 자기 땅의 위치를 차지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그 예를 들어서 뭐 천 명이다 그러면 천 명 전부 다 공유물 분할 합의를 해야 돼요. 분할 합의가 되겠습니까 이게?
해외에 나간 사람도 있고 아파서 못 나온 사람도 있고, 어? 공유물 분할 합의를 해야 돼요. 공유물 분할 합의. 합의가 안 돼요. 물론 기획부동산에서요, 이 사람들이 이거 판매할 때 공유물 분할 합의서도 받고요, 도로 사용 승낙서도 받아요. 서류는 다 받습니다. 기가 막히게. 그러나 분할이 됩니까? 분할 누가 시켜줘요? 합의하라고 나오면은 그 중에 뭐 한 삼분의 일은 나올까? 절반은 나올까? 그렇게 안 되면 결국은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으로 가야 돼요. 소송으로. 소송을 누가 집어넣냐? 이거는 깊게 들어가면은 기획부동산에서 토지를 판매할 때 그 중에 직원이나 아, 임직원이나 직원이 들어가요. 직원이 들어가서 나중에 이 기획부동산 토지 분할이 안 되니까 그 중에서 이 땅을 산 사람 보고, 야, 내 땅 사. 얼마? 살 때는 만 원이지만은 내 땅 사가. 그럴 때는 십만 원 사가. 못 사가죠. 그러니까 반대로 그 직원이 말뚝박기로 들어간 직원이, 야, 너 내 땅 못 사가면은 너 땅 나한테 팔아. 얼마? 살 때는 십일만 원인데 만 원에 팔아. 못 팔죠. 억울해서. 그래서 걔가 소송을 집어넣어 버려요. 공유물 분할이 안 되니까 경매를 집어넣어 버려요. 경매를 집어넣으면은 경매를 집어넣으면은 경매가 돼서 낙찰이 그나마 돼서 조금씩이라도 떨어지면 다행인데, 기획부동산에서 판 땅을 어떤 사람이 삽니까? 거의 어려워요. 낙찰돼 가지고 지분으로 분배되는 건 거의 보지를 못했어요. 경매를 넣어서 어, 땡처리를 하긴 하는데, 자, 뭐 물론 도로 개설은 불가하고요. 당연히 합의가, 지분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도로 사용 승낙서도 받는다 그랬죠. 받긴 다 받아요. 분양할 때 여러 사람들의. 공유물 분할 실패하니까 도로 개설 불가하고, 기초토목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기초토목은 할 수가 없죠. 공유물 분할도 안 되고 도로 사용 승낙도 안 되는데, 자, 개별 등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개별 등기는 자기 땅의 위, 지분 위치는 알 수는 있어요. 그런데 그 경계를 누가 지고 지우고 경계 측량을 해야죠. 그 다음에 기초토목을 해야죠. 기초토목이나 오폐수관 도로를 내는 거예요. 자, 중요한 게 도로 사용 승낙을 받아서 받았더라도 여러 사람의 분양할 때 받아줘요. 합의가 돼서 도로 개설 누가 하냐고요. 포장을 누가 하냐고요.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애물단지가 아니고요, 폐물이에요. 폐물. 여러분은 그걸 아셔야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기획부동산의 일반적인 특징, 새로운 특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통 소재지가 유명, 강남이나 유명 소재지를 사무실입니다. 대리석 깔아놓고 빛과 번쩍하죠. 요즘은 그 이름 형태가 과거에 뭐 공공 무슨 컨설팅, 무슨 영농법인 그러다가요, 요즘은 케이비경매, 신한경매, 신한공사 아주 유사하게 들어옵니다. 맞춤 대출 브로커하고 마찬가지예요. 대출도 마찬가지도 신한은행입니다. 은행에서는 영업 안 해요.
그 실제 예? 유사 명칭을 써가지고 전화하면 당신 신한은행이냐 그러면 꼬리 내립니다. 자, 그거와 마찬가지로 이런 유사 명칭을 쓴다는 거. 그 다음에 신설법인이에요. 얘들은 한 건 해먹고 빨리 정리하고 나가야 되기 때문에 더 법인 등기부 등본을 떼보면은 상업 등기부 등본이라 그럽니다. 금방 신설법인을 등록해서 거기에 올라가는 임원 면모를 보면은 젊은 애들이나 바지 사장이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어요. 또 지번은요, 계약 전에는 지번을 오픈을 안 합니다. 계약을 한 후에 현장을 보여주고 지번을 오픈해요. 그래서 현장을 갈 경우 그 망망대해 허벌판에 비슷한 물건, 옆에 물건을 얘기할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거는 고객들이 이거를 계약하고 나서 브리핑 자료하고 현장을 갔을 때 일치하는지 볼 능력이 없다는 거예요. 시간을 주질 않아요. 바로 계약하고 바로 현장 물건을 보고 자기네들, 자기네들이 거기서 자기네 식으로 브리핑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바로 돌아와 버려요. 자, 이게 중요한 게 또 하나인데, 여기서 기획부동산은요, 최근에는 정보를 확인을 해봤더니 제가 고급 정보 맞아요. 여기 도로가 개설된다고 했더니 시청의 확인이나 자료를 보니까 맞습니다. 얘들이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돈 주고 삽니다. 뭐 공무원과 결탁을 하든지 정보는 맞습니다. 그러니까 뿅 하고 빠질 수밖에 없어요. 또 연예인, 연예인 전문가를 동원해 연예인이, 연예인이 분양을 받았다고 막 노란 스티커, 빨간 스티커를 옆에다 붙입니다. 그리고 동영상 있잖아요. 전문가라는 사람 자칭 전문가라는 사람이 그런 데 연루돼 갖고 그 땅이, 땅이 좋다고 유튜브를 찍어줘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다시피 지분 소액 판매고 독립등기, 개별등기, 과거에는 지분 등기인데 독립등기, 개별등기를 해준다. 이런 식으로 전화로 텔레마케팅을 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그래서 기획부동산의 판매 방식을 보면요, 다단계입니다. 아시다시피 직원을 고용하죠. 직원을요, 예를 들어서 강남에 한 삼백 명 고용을 하면요, 삼백 명이면 그 가족만 해도 얼마입니까? 일 인당 삼 인, 사 인 가족만 잡아도 천 명이 넘어요. 자기들 식구들한테 파는 겁니다. 팔면은 수당이 어마어마하게 떨어져요. 절반 이상을 주니까 가족을 동원 안 할 수가 없죠. 자기가 안 살 수가 없죠. 자기 지인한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다단계 형태고, 최근에 이제 그 펀드 방식은 뭐냐 그러면 요건 조금 진화된 방식이라고 볼 수는 있는데, 자금을 모집을 해서 리천이 무슨 임대 빌딩에 투자 안 한다는 등 그러면서 심지어 안심시키려고 저당권도 설정해주고 이자도 지급해요. 통장은 보여줘요. 통장 보여주는 것만큼 확실한 게 아니고 거꾸로 해석을 해야 돼요. 불확실한 거예요.
그만큼 믿음이, 믿음을 못 주기 때문에 통장을 보여줍니다. 다단계나 이런 사람들 보면 통장에 얼마 들어왔어, 어저께 뭐 해서 얼마 들어 보여줘요. 그만큼 신뢰성이 떨어지는 거예요. 거꾸로 보셔야 돼요. 그만큼 다른 걸로 자신이 없으니까 통장을 보여주는 거예요. 한두 달 들어오다 그 다음부터 끊기죠. 그래서 펀드 방식이 있고, 그 다음에 이건 최근의 방식인데 경매 방식이 있어요. 싼 땅을 사서, 아주 싼 땅을 사요. 싼 땅을 사니까 대출이 안 되죠. 대출이 안 되니까 사채로 혹은 제삼자한테 근저당을 설정해요. 땅 가격이 십억밖에 안 되는데 한 오십억 설정을 해요. 그러면 손님들한테 이 땅이 오십억 정도 되니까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지 않겠어요? 라고 토지 가격을 높게 설명을 해요. 그래서 이 높게 설정을 한 사람이 설명 자기, 자기들끼리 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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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고 치는 고스톱, 그 경매를 집어넣어요. 경매를 집어넣으면 고가의 낙찰을 받아요. 그럼 낙찰 기록이 나오잖아요. 십억짜리가 얘가 일부러 경매를 집어넣어서 오십억에 낙찰을 받으면 오십억이라는 그 낙찰 가격이 정해지죠. 그러니까 이걸, 이걸 토대로 파는 거야. 이 땅이 얼마에 낙찰을 받았는데 해서 지분으로 소액 파는 방법이에요. 이거. 요것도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 보시다시피 저놈이 여기 급류에 외줄타리를 타고 잘 넘어갈까 숨어서 계산 주판을 뜯어내는 게 기획입니다. 일반 사람들 머리 위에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예 접근을 하시지 않든지 모르시면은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든지 그렇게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기획부동산이에요. 개발 행위는 법에 나와 있어요. 토지 분할은 오십일 조 오 항에 보면은 토지를 분할할 때는 허가를 받으라고 돼 있어요. 인허가 등을 받지 않고 토지를 분할하는 것은 별도로 개발행위 허가를 받으라고 돼 있는데, 지금 이런 부분이 요즘은 쪼개기가 안 되니까 다른 방법으로 위탁 판매나 경매 방식으로 기획부동산이 지금 어, 하고 있죠. 토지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토지 분할은요, 그 국토법이나 국토계획법이나 국토법 시행령에 보면은 인허가를 받지 않는 거는 뭐 자연녹지 같은 경우는 이백 제곱미터는 거 육십 평, 육십 평 이하는 토지 분할하는 거 허가 안 받아도 되고요. 요거는 그런 내용이고, 그 이외에는요 전부 다 허가를 맡아야 돼요. 여기 보면은 인허가를 받아야 토지 분할이 가능한 거는 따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규모로 토지를 분할하는 거 빼고는, 빼고는 육십 평 이하, 뭐 관리지역은 뭐 삼십 평 이하 이런 내용, 이런 지역에 허가를 받지 않고 분할하는 거 외에는 다 허가를 맡아야 되는데, 이 부분이 허가를 맡고 토지를 분배, 분할을 하는가를 봐야 됩니다. 당연히 정부에서는 기획부동산에 예방을 하기 위해서 토지 분할에 허가를 안 해주죠. 다른 방식으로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기획부동산 예방을 하려면 첫째, 파는 주체를 확인해야 돼요. 법인 등본을 떼봐야 돼요. 상업등기부 등본을 보시면은 거기에 금방 신설을 했는지 알 수가 있고, 거기에 등재된 임원들의 면모를 주민번호나 대충 보면 주, 보면 주소나 보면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금방 설립하고 한 건 해먹고 빨리 정산해서 끝내는 그런 등본, 이런 업력이라 그래요. 이런 건 아주 뭐 일천하니까 이 부분이 금방 신설되어 있다고 하면 유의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제발 공부 자료 좀 확인하세요. 물론 자료를 그 확인할 시간을 안 줘요, 얘들이. 그거 알기 때문에 등기부 등본이나 토지대장, 임야대장 미리 지번을 주면 다 조사를 하겠죠. 요즘 부동산에서 지번 다 가르쳐 주죠. 웬만하면은. 그러면은 토지 이용 계획 각종 포탈, 경기도 부동산 포탈, 시리얼 제가 많이 보는 겁니다. 이런 걸 얼마든지 확인할 수 있는데 이놈, 이 사람들은 미리 지번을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확인하기 어려워요. 현장 답사했을 때 이제 중요한 건데, 브리핑 자료하고 일치하는지, 이 땅이 저 땅인지 현장 답사했을 때 브리핑 자료하고 일치하는지를 봐야 되는데, 그, 그 자리에서 즉석에서 위치나 이런 거는 지적도 가지고 판단을 하지만 여기 도로가 나는지 안 나는지 시간이 필요하죠. 해당 기관에 물어봐야 돼요. 그런데 이미 계약은 했어요. 선계약을, 걔들 특징이 선계약이에요. 자, 이 부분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할 거냐? 그럼 특약을 달자. 만약에 그것이 도로 개선이 아니라든가 어떤 인허가가 안 나온다면은 해지하는 조건으로 이런 규정을 요구를 하셔야 돼요. 아니면 녹취를 하시든지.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은 기획부동산이 당했던 사람이 또 당한 경우를 봤어요. 한 번 해가지고 날려버렸는데 또 기획부동산인지 모르고 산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안타깝게도 부동산에서, 우리나라요, 부동산은 거래는 괜히 그 아는 사람한테 물어보면은 괜히 저거 한가 봐요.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듯이 꼭 사고가 터지고 나서 물어봐요. 기획부동산에 대해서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정상적인 원형지, 공인중개사들이나 확실한 땅을 원형지를 파는 것이 아니면은요, 분할하는 땅은 함부로 접근하지 마세요. 알지 못하는 분은 뒷심이 없으면 안 됩니다. 백 번 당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유의하셔서 좋은 땅 투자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